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과거 저는 멋있는 솜브라 랭커였죠. 근데 요즘 나이가 30에 가까워지면서 실력이 급 퇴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죽지 않은 무기가 하나 있죠. 인트로 짧게 보시면 뭔지 아실 겁니다. 보시죠. EMP 쓰세요! 잡아주세요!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솜브라는 진짜 개쓰레기. 적팀 애쉬 있고요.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 새끼 어딨노 위도우. 막 개사기야. 위도우메이커 돌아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어그로 존나 끄는 중. 여기서 딱 변신 쓰고 도망가면서 빠지고 뒤질 뻔. 나이스. 정면 뒤로 오지게 하는 중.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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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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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밀어 제껴 밀어 제껴 밀어 제껴. 위도우메이커 견제 내가 하러 간다. Holy shit. 오케이. 개꿀. 원숭이 존나 때리세요. 아파요 아파요. 원숭이 개새끼야. Nice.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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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EMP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막 여사제 1인궁이다. 예. 근심 못한다. 위도 안 되게 해. 라인 해킹각 보러 갑니다. 라인 해킹각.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아나 위에 아나 위에 아나 위에 필 아나 위에 필 아나 위에 필 컷. 나이스. 우리 팀 다 뒤졌지 새끼들아. 뭐 하세요 형님들. 아니 위도우를 이게 못 내려. 위도우 필 바로 컷 바로 컷. EMP on EMP on EMP on. 맥주. 디바 자복 던지라. 우리 디바 자복 던지라. Holy shit! Nice! Holy shit!
아까부터 있었.
자필! 우후! 좋아요. 라인 해킹 보러 갈게요. 어우 씨. 위도우 딱필.
라네킹? 어우, 내 터쳤어요 머리.
나이스.
오, 나이스 라네킹.
1벤 1벤
안되겠다. 다시 가자 얘들아. 위도 궁 조심하세요. 위도 궁. 이한편 이한편. 아우 몰라.
1벤
리아킹 위에 위도 위도메이커 위도필 조지세요.
2층에 위도
홀리 쉣. 리아킹. 자라 개빨개요. 자라필 자라필. 안 뒤진다 자리야가. 어우씨.
그래, 전판 튕겨봐봐.
우리 팀 나갔는데 어떡해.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아, 나도 나갈래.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올 거야. 아까 전에도 잠깐 튕겼었어.
EMP 나노 겐지 삽대기 중 96 97. 채워봐봐 좀. 98. 씨발 뭐하는데 자연으로 채우니. 에이. 아우 개새끼. 화물 3명, 화물 3명, 화물 3명.
라인, 라인, 라인. 아니,
게라치 게라치 게라치. 좌래 좌 나이스.
야, 우리 라인 또 내주세요.
위도메이커 나이스. 야, 나 킬딜금이네 미친. 왜 킬딜금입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저 말 맞나요? 말 좀 줄일까요? 너무 시끄러우면 저 말 안 할게요. 아, 좋다고요? 아, 제가 좋다고요? 오반데 그런 건. 아우, 야, 간만에 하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여기서 좀 파밍하다 가야 되나?
우리.
아, 위도우 여기서 나오나?
둠피 있다, 둠피 있다.
오케이. 빠지고 둠발람. 둠발람 새끼 어딨노? 둠바람 돌았나? 여사 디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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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이킹. 안되겠다. 둠발람 오는 거 와야겠다. 쟤 계속 던지네.
정면 2층. 나 손자리, 나 손자리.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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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디바이킹! 나이스. 위도 정면에서 존나 쏜다 얘들아.
한번 돌릴게, 뽕 돌릴게.
홀리 쉣!
나이스, 한번 더.
오! 둠바이킹! 나이스! 라인필! 밀어 제끼세요. 밀어 제끼세요. 나 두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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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바람. 오케이. 다리 세킹.
빠리피게 컷 nice. Holy shit.
위도 조심해, 정면에 위도.
라인하르트 조다 때리세요. 라인하르트 개 때리세요. 디바필이에요. 네, 뒤진다.
진짜 나 좀 빨리 채워줘.
예, 오케이.
완료.
우후. 궁극기 또 온다. EMP 또 온다고. 라인하르트 해킹했어요. EMP 왔어요.
나이스. 야, 여기
나이스. 디바 조다 때리세요.
디바, 디바, 디바. 하나 필이야, 하나.
송하나 필이에요.
이번에 이제 똥겐지 가자.
좋아요, 좋아요.
우리 겐지 위치. 나 2층이나 2층 하나 안 보여.
안돼! 여기한테 뒤졌어요.
겐지야, 가자. 힐 밴, 힐 밴.
한번 죽으면 개호구예요. 라인 해킹했어요. 마지막 갈까요? EMP 있는데요.
맞아, 우리.
살 것 같아.
짧게, 짧게, 짧게. 가서 후배 안 했는데 후배 왜 이렇게
위도 EMP EMP 쓰세요! 조금 더 주세요!
다 피해배, 다 피해배. 야, 맥크리가 이렇게.
나이스.
이거 정면 앞에 정면, 앞에 정면.
맥크리 앞에 존나 때리세요.
위에 안 하고 라인이, 라인이 위에, 위에, 위도, 위에, 위도.
맥크리 파리스.
우리 아나 없어요?
아우 뒤졌다. 개씨. 금방 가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돼, 라인 안 돼.
무사 해킹했어요. 맥크리 필이에요. 맥크리 잡았어요. 뒤에서 막아요. 괜찮아요. 아우! 위도 훅 빠졌어요. 위도 개자리 조지세요. 우사 빠졌어요. 난 해킹했어요. 못했어요. 씨.
다일벤, 다일벤, 2층에 다일벤.
나이스. 힐 밴. 디바 해킹했어요. 디바 해킹했어요. 파리스 필이에요. 잡았어요. 위도 훅 빠졌어요. 디바 해킹했어요. 아, 딱 공. 아! EMP 거의 왔어요. 안 되면은 마지막 턴 가도 되는데. 라인 해킹. 위도우 궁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거수일투족이 다 보이고 있어요. 마지막 EMP. 위도우 훅 빠졌고요. 저 준비됐습니다. EMP 3, 2, 1, 이렇게.
어때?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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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쏜다.
라인 좀 잡아줘 얘들아. 라인.
가자기. 위도우. Holy shit, 킬딜금 이노고도 똥 싸는데도.
곧 올게. 안녕.
어디로 돌아, 어디로 돌아?
조심하세요.
2층에 바티온 돌아.
아씨, 죽는다 이거.
2층에 바티온 돌아.
필 nice. Holy shit. 나 살리세요. 제일 중요하네. 나이스 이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씨.
재웠어요. 디바 2층에 2층에 위도.
오케이. 아나킹. 아나컷 nice. 바리스 라이필 nice. 오 둘이서 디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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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하세요. 뭐 이게 근데 디바 파츠가 안 뜬다고. 와, 이거 라인 해킹 해줬다.
감사 감사.
예. 플랑크톤 항아리 안녕하세요. 아, 저 방송해요. 예, 궁금하신가봐요. 유튜브에 솜브라 치시면은 제가 나올 거예요 아마. 저는 솜브라 그 자체니까요.
구독 눌렀어? 꾹!